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과 인격은 함께 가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광야의 삶을 통해 하나님 앞에 바른 인격의 소유자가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이 광야의 시간을 우리에게 보내게 하시나? 그것은 우리의 인격을 다듬어 가시는 거예요. 나의 이 모난 인격을 다듬고 다듬고 다듬어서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모르고 내 자신이 변할 생각은 안 하고 왜 내 삶에 이렇게 힘들어요? 환경이 왜 이렇게 힘들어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살아간다면 답이 없어요. 광야에서 뺑뺑이 돌다가 죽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성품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이 열매는 내 마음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때 맺어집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품는 것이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광야의 삶은 끝이 나는 거예요. 삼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 읽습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인생은 무엇으로 살까요? 무엇이 필요할까요? 돈, 집, 많은 사람들, 먹는 음식, 쾌락, 물론 필요할 겁니다. 인간은. 그런데 이것이 다 갖춰진다고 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돈이 많으면 굶주림이 없을까요? 집을 여러 채 가지고 있으면 만족할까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내 곁에 있으면 그걸로 충분할까요? 매일 왕의 수라상같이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먹는들 과연 행복할까요? 온갖 쾌락을 즐기면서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걸까요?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인간으로 하여금 주리게 하시는 이유가 있다.
인간은 땅에 있는 것을 아무리 많이 가진다고 해도 채워지지 않는 영역이 있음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 인간은 육신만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인 존재인 우리는 이 영적인 부분이 채워지지 않으면 육체적인 것, 보여진 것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더라도 계속 뭔가 공허한 거예요. 허무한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을 누렸던 솔로몬 왕 잘 아시죠? 이 솔로몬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 일 장 십사 절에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바람 잡는 것처럼 헛되다라는 거예요. 뭐가? 세상의 것이. 솔로몬이 누구예요? 왕이었어요. 왕. 아내 첩까지 해서 천 명의 여자를 거느린 사람이었어요. 금은보화가 막 넘쳐나 깔렸어요. 명예 하늘을 찌르듯 높아졌어요. 지혜, 이 솔로몬을 따라올 지혜자가 세상에 없었어요. 근데 그 솔로몬이 마지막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뭐냐면, 이 세상의 모든 건 내가 다 누려봤다. 그런데 다 헛되다. 바람을 잡는 거. 이게 잡을 수 없잖아요, 바람이. 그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이 헛수고하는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혼의 양식을 먹어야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영혼의 양식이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우리의 영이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우리의 영이 채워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 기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더 설 수 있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 광야, 이 사십 년의 광야의 길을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어떻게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아무리 좋은 의복이 있더라도 사십 년 입을 수 있나요? 저도 옷장에 뭐 십 년, 뭐 길게는 이십 년 되는 옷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옷은 일 년에 정말 몇 번 입을까 말까, 진짜 몇 년에 입을까 말까, 그렇게 그냥 옷장에 있기 때문에 있는 거지, 그것을 만약에 내가 매일 입어, 매일 입고 그냥 그걸 생활한다면 나만 하겠어요? 더군다나 이스라엘은 척박한 땅에 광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돌멩이 흙만 있는 그 광야길을 사십 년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옷은 낮에는 옷이지만 밤에는 덮고 자는 이불이야. 그러니까 이 하나 가지고 그냥 낮에 걸쳐서 옷 입고 밤에는 또 덮고 자고, 그러면서 사십 년을 보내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더욱이 신발은 어떠합니까? 그들이 신는 신발은 샌들이에요. 샌들. 우리처럼 뭐 이렇게 구두나 이렇게 딱 되어 갖춰져 있는 게 아니라 샌들, 이게 밑에 있고 이렇게 끈처럼 이렇게 돼 있는 샌들. 그 샌들, 물론 샌들을 만들 때 해달의 가죽을 쓴다고 그래요. 뭐 아무튼 가죽이라 할지라도 샌들을 사십 년을 신고 돌아다녀. 근데 어떻게 그 샌들이 끈도 안 끊어지고 그것이 헤어지지 않느냐는 거죠. 더군다나 발이 부름트지 않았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하루만 샌들 신고 다녀도 막 물집 생기려고 그러고 막 이럽니다. 그런데 그 돌짝밭 같은 흙깨기를 다녔는데 발이 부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의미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보호하심, 지켜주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광야의 삶에 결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냥 팽개치고 알아서 살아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야. 그 광야의 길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 그 사랑하는 백성들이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로 세워지는 이 훈련의 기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아무리가 난리가 나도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들고 계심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고 어려운 시기에 있습니다. 교회에 모이지 마라 해서 모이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강한 팔로 여러분을 붙들고 계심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손에서 여러분을 빼앗을 수 없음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광야의 삶이 우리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불순종이 우리를 죽이는 것입니다. 광야의 삶은 편하지 않습니다. 힘듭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돌보십니다. 좀 힘들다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수 없습니다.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고통스러울수록 하나님을 붙드셔야 합니다. 세상이 교회를 향하여 뭐라 하고 미워해도 예수님을 꼭 붙드셔야 합니다. 하, 이런 소리 듣기 싫고 저런 소리 듣기 싫어. 예시 때려쳐. 여러분, 이 모든 상황들 속에서 여러분이 인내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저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인내하며 갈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 절 이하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오, 육 절을 볼까요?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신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참 부모는 자녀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면 징계합니다. 징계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표시입니다. 내 자식이니까 우리가 혼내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여러 가지 상황들이 어렵습니다. 아, 이 모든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모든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징계는 세상 길로 가던 우리를 돌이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길로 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 길을 따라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길을 가게 되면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칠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칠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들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십니다. 그곳엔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릅니다. 밀과 보리, 포도, 무화과, 석류, 감람나무, 꿀과 같은 소산물이 있습니다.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부족함이 없게 하십니다. 먹어 배부르고 옥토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송하리라. 아멘. 여러분, 찬송이 기쁠 때 나와요? 슬플 때 나와요? 네, 그렇죠. 기쁠 때 나옵니다. 물론 슬플 때도 해야 되겠지만 대체적으로 기쁠 때 찬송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 광야를 통과하게 되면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해요? 이 기쁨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그 은혜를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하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시기가 암담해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원망 불평하지 맙시다. 누구 탓도 하지 맙시다. 탓한다고 변하는 건 없습니다. 미워한다고 변하는 건 없습니다. 욕한다고 변하는 건 없습니다. 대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며 기도하십시다. 이 나라를 불쌍히 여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우리 이 교회, 이 한국 교회를 불쌍히 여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 눈물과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시고 우리에게 축복과 사랑을 한없이 쏟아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심판이나 멸망이 아니라 영원한